하마.
글자를
잘했어요. 그러면 짜잔. 하마.
그림을 줄 테니
자, 하마.
멋진 글자,
앞에 보여주세요.
글자,
하. 자, 앞에 보여주세요. 하마.
근데 하마 그림 카드 한번 여기 글자통에 넣어볼까? 쏙 세게. 쏙. 헉, 글자로 바뀌었네. 하마.
하마.
그래, 그래. 하마 글자로 하마를 만드는 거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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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. 자, 다음은 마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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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마, 하, 마. 아, 안 돼, 안 돼. 오늘은 안 돼. 어? 글자가 이상해. 이, 마?
<laughs> 마법사님 이마가. <laughs>
어? 이가 아닌데, 이가 아닌데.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뭐? 하!
하하하하하하하를 찾자 바로바로 하! 하하하하하하하를 찾아보자.
우와.
하하하 하가 어디 있을까?
오, 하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.
보인다, 보인다. <laughs> 나도, 나도. <laughs>
자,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어디서 찾아볼까요?
그런데 여기 하에 구멍이 뽕 났어요.
<laughs> 그래. 짜잔. 자, 이제 모두 이 공을 판 위에 놓고 하자를 찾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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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 구멍 속으로 쏙 빼는 놀이에요.
와, 재밌겠다.
자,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글자 하 찾아 공 쏙 넣기 모두 시작!
우와!
자, 판 위에 공을 올려놓으세요. 자, 하를 찾아 쏙,
빼구르 하마의 하자 찾아 공을 쏙
쏙.
하하하하 재미있어.
어디 보자. 짜잔형이 밑에서 받쳐줄게. 자, 하자가 어디 있어요?
되게 잘하는데.
하자를 찾아서.
떼구르륵 쏙. 우와.
아이고, 어렵다. 이야, 잘했다. 자, 이번에 또 이거요.
찾아
봐라. 우와, 이거 잘하네.
쏙.
어?
우와. 하하하.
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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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,
하하하.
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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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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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떼구르르 떼구르르.
자, 우리 친구들 모두 글자 하 다 찾았나요?
네!
오, 어딨나요?
여기요.
우와, 좋아요. 그럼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. 이게 무슨 글자라고요? 그래요. 모두 모두 글자 하 찾아 공 넣기 성공!
찾았다. 모두 모두 잘했다. 잘했다. 찾았다. 모두 모두 멋지다.
모두 모두 잘했어요. 만세!
카오도 찾았어요. <laughs> 하. <laughs> 됐다. 하마.
하마?
아, 누가 나 불렀죠?
와, 하마다, 하마. 하마야, 누가 부르긴 내가 불렀지. 하마야, 우리 샐러드 같이 먹자. 하마 한 입, 나 한 입.
그럼 나 먼저 한 입. 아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하마가 내 샐러드 다 먹었어. 괜히 불렀어. 하마 괜히 불렀어. 내 샐러드!
오늘의 노래, 하자가 들어가는 말.
하하하하하하하하. 하자가 들어가는 말. 하늘, 하나, 하품.
하늘, 모두 하하하.
아, 예! 예!
방귀대장. 뿡뿡이.